12절로 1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믿고 주께로 나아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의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어저께 수요 예배 때 함께 은혜를 나눈 말씀인데요. 이 사도행전 5장 12절로 16절이 이 우리 하늘빛교회 또 중요한 하나의 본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월 달의 주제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능력이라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계속 4월 한 달 동안 설교 기도를 할 텐데, 이 성령의 능력이 우리한테 임했을 때 우리 개인과 우리 개인적인 우리 성도들이죠. 그리고 교회와 또 나라와 또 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변하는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령의 능력은 개인의 어떤 능력으로 그치거나 또 개인의 문제 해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도 하고, 또 나만 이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나에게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또 내가 앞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좀 조명하고 또 이렇게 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성령의 능력을 얘기할 때 이제 12절로 이제 14절까지는 이제 그 성령의 능력이 이제 나타남으로 인해서 이제 공동체가 어떻게 이제 변화되는가 하는 부분들, 그리고 공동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부분에 우리가 나와 있다 그러면 15절 16절 부분은 그 성령의 능력이 어디까지 이제 그것이 이제 우리들한테 생각하게 하는가에 대한 부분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그 5장 12절을 보면 그 이 본문 첫 그 이 여는 그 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다. 그러니까 사도들의 손 자체는 이제 능력을 표현해요. 그래서 구약 성경 같은 데 보면 하나님의 손 그랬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표현으로 동일어로 이렇게 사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났다는 것은 뭐냐면 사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해서 이제 나타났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들면 저에게 그런 능력이 나타날 때 그거는 저의 능력이 아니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능력을 받는, 내가 무엇인가를 해서 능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15절 16절을 보면 이 중심에 보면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그러면서 15절 16절에 이제 그 이 베드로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또 당시 베드로는 그 12사람들 중에 수제자로 여김을 받았던 대표적인 그러한 제자였죠. 그래서 이 예루살렘, 그 당시에 복음의 이 중심지인 예루살렘의 수장이 이제 베드로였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이 어떤 그 능력이 드러나면서 이제 지형, 그러니까 그 이 어떤 그 신앙의 지형이 바뀌는 거죠. 그 당시 이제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 못이 박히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과정 속에서 사실은 그 이 기독교가 신앙인들이 세상으로부터 많이 이렇게 핍박도 받고 그리고 두려움에 쌓였던 그 공동체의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해서 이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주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성령이 이 땅에 이제 임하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성부 하나님, 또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라고 얘기하는데 다 사실은 한 분 하나님이시죠. 똑같은 분들이 아닙니다. 똑같다 그러면 이거는 틀린 것이고요. 이분은 모두 한 분이신데 그 격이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성부 하나님의 격, 또 성자 하나님의 격, 또 성령 하나님의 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이 땅에 이제 성령 하나님으로 오신 거죠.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의 역할 중에 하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뭐냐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한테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능력이 이제 그 사모하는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데서 사모하는 베드로에게, 사도들에게 임하게 되어진 거죠. 그러면서 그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서 그들을 통해서 이제 수많은 민간의, 그러니까 이런 그 세상의 기적과 이적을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이 동일하게 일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그런 능력이 드러나면서 이제 교회가 안정이 되어지고, 교회가 안정이 되면서 교회가 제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그 영향력이 세상에 미치면서, 그러면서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때 그 당시에는 교회를 멸시하고, 그리고 교회에 대해 업신여겼던 사람들이 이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지고 능력이 드러나면서 바뀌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그들의 어떤 새롭게 능력으로 이렇게 그 공동체가 일어나면서 자신들의 믿음 안에서 서로 기존의 성도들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 마음을 같이 하고, 또 그를 통해서 세상의 어떤 칭찬과 어떤 그 이 존경을 받는 그런 가운데서 이제 복음이 확장되어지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어지죠. 그래서 오늘 함께 좀 나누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15절 16절입니다. 그런 일이 사도들을 통해서 먼저 일어나는 것이죠. 제가 이제 그 설교를 할 때 보통 앞에 그 축복 선포를 하잖아요. 근데 축복 선포를 할 때마다 그게 이제 그 이 축복 선포를 할 때마다 믿음으로 선포를 하는 거니까, 이 선포하는 이제 담임 목사 입장에서 보면 설교 때마다 선포하니까 때로 그것은 하나의 어떤 그 이렇게 요식행위처럼 여길 수 있지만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 축복 선포를 할 때 먼저 제 안에서 그 믿음이 계속 일어나야 돼요. 그 믿음이 일어나지 않으면 담대하게 그 선포를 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주 앞에 기도하는 게 뭐냐면 그 믿음의 선포를 하기 위해서 영적인 어떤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왜냐하면 사단은 어떻게 하든 간에 성도들이 복을 받는 것을 차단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만 뭐냐면 축복의 말, 축복의 선포를 못하게끔 입을 막으려 하는 거죠. 그러려면 이 사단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연 그것이 이루어지겠냐 하는 그러한 의심을 자꾸 집어넣고, 그리고 이 선포할 때마다 그 이 묘한 어떤 그 공포심, 두려움을 자꾸만 집어넣거든요. 그 사단의 역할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고 때로는 그것을 쳐내면서 이제 믿음으로 이제 선포를 하는 것이 제 역할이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받는 여러분들은 이 선포된 말씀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내 안에서 계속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들을 때 내 생각, 내 어떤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사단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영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합하고 또 늘 말씀과 기도에 또 예배에 이렇게 참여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이겨내는 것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에베소 말씀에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래서 사단의 궤계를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전신갑주, 그러니까 온 이 몸의 머리부터 발까지 영적인 갑옷을 입으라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늘 그것을 우리가 신경 쓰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먼저 이 새벽 예배에 철저히 나와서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어지고 또 중간에 수요 예배 그리고 주일 1부, 주일 2부 예배 때에도 여러분 같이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좀 팁을 드리면 그 주일 1부 예배를 드렸다 할지라도 주일 2부에 또 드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계속 거듭거듭 이렇게 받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더 우리에게 강하게 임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오늘은 이 새벽 예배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기도 부탁을 좀 하려고 그렇게 지금 마음을 정했습니다. 어떤 기도 부탁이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오늘 말씀을 보면 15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15절에 이렇게 보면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 그대로 얘기한다 그러면 이제 베드로의 능력이 얼마나 뛰어났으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크게 역사하셨으면 그 베드로의 그 그림자만 그들에게 비춰도 자신들의 병이 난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또 이제 사도 바울도 그가 몸에 지녔던 손수건 앞치마를 가져가다가 어떤 병자의 그 몸에 이렇게 덮어놓으면 병이 낫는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 초대교회 역사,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나서 성령이 이 땅에 오시면서 일어난 일들인데, 저는 이 말씀을 제 안에, 제가 이 말씀을 제 안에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척할 때부터 저는 이런 베드로와 같은 능력이 저한테 있길 원하고 또 그것이 제 안에 있다 저는 믿습니다. 다만 이것이 드러나는, 이것이 이제 베드로처럼 이렇게 드러나는 그것이 저의 숙제이죠. 그것은 이제 제가 이것을 전적으로 받아들이고 하늘빛교회를 찾는 사람들, 그리고 하늘빛교회에 등록한 사람들, 그리고 하늘빛교회에 와서 기도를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 저는 일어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 부탁은 뭐냐면 제가 네 가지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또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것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모세의 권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모세의 권능이 나타나서 이적과 기사가 일어난 역사가 있는 것이 저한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초대교회도 사도들의 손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직계 제자들을 통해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던 것처럼 또 그의 능력이 그림자만 덮여져도 병이 날 것 같은 그런 믿음을 줄 정도로 이 사람들에게 베드로의 능력이 드러났던 것처럼 저 또한 그러한 목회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늘 첫 번째 기도가 모세의 권능이 저한테 일어나는 것이 저한테 가장 큰 제목인데, 그래서 이 새벽에 여러분들한테 기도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도 늘 기도했던 것이 있는데 이런 거죠. 모세의 권능을 가지고, 그리고 다윗의 조직력을 가지고, 그리고 솔로몬의 풍성한 사역, 그리고 요셉의 거칠 것 없는 형통함을 가지고 저는 저에게 맡겨진 목회를 끝까지 완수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기도 제목, 그러니까 요셉의 거칠 것 없는 형통, 제일 먼저는 이제 모세의 권능이죠. 그리고 다윗의 조직력, 그리고 솔로몬의 풍성한 사역, 그리고 요셉의 거칠 것 없는 형통함, 이것이 저한테 기도 제목인데, 저는 제 삶이 끝나는 날까지 끝까지 목회를 할 것입니다. 그때 이 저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기 원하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복음이 땅 끝까지 전파되는 것에 제 삶을 주 앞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마음에 품었던 것이 뭐냐면, 이런 기도 제목이 뭐냐면, 하늘빛교회의 문을 여는 자마다, 하늘빛교회에 등록하는 자마다 그들의 병이 치유되어지고 그의 삶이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그래서 그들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전능자임을 알고 그들에게 복음이 심겨지고 그들 또한 저와 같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자신의 삶을 드리는 역사가 있기를 늘 기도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가 지금까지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하늘빛교회를 찾는 분들 중에는 기적적으로 병이 치유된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이제 재정의 어떤 풍성함을 누린 분도 계시고, 또 가정이 회복이 되어지고 자녀가 잘 되어지고 하간 수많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이 교회를 이렇게 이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창립했을 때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뭐냐면 그 첫 번째는 기도가 응답되는 교회, 그리고 상처가 치유되는 교회, 그리고 인재가 자라는 교회라는 것을 모토로 해서 지금까지 25년간 달려왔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들이 그동안은 사실은 모든 사람 모두에게 일어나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일어났지만 모든 사람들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늘 말씀처럼 그 16절에 보면 끝에 보면 다 나음을 얻으니라 말씀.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다 나음을 얻으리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기적과 이사를 통해서 하늘빛을 찾는 자마다 모든 기도 제목이 다 응답된 역사가 있기를 저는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되어집니다. 여러분들도 이 새벽엔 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베드로처럼 그 능력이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적과 이적을 일으키는 어떤 통로가 되어서 교회도 마음을 다해서 함께 함께 그러한 교회가 되어지고 또 세상으로부터 존경받고 또 칭송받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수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들어오신 분들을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보니까 또 이제 김영진 집사님, 정현순 성도님, 또 김희준 전사님, 진경호 집사님, 김은숙 권사님, 허경영 권사님 들어오셨는데 우리 함께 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제일 먼저가 뭐죠? 모세의 권능. 아마 구약에서는 모세의 권능만큼 뛰어난 권능 가진 사람은 없겠죠. 그런 권능이 이 장준순 목사에게 임하여서 하늘빛을 찾는 자마다 다 나음을 얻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이 시간 중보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이제 7시까지 끊김없이 계속 기도할 텐데요. 제가 물론 기도 중간에 또 여러분에게 중보하겠지만 오늘 이 시간은 좀 저를 위해서 오늘 하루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이 함께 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우리가 외치고 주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